그 기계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데 잠깐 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안셀. 카디건이라면 잘 지내요. 뭐 도와줄 일이라도 있나요? 저희 팀엔 재밌는 사람들이 잔뜩 있어요. 특히 멜란사 말이에요. 왠지 절 피해 다니는 것 같지만 향기가 느껴지거든요. 카디건, 뭐 하고 있나요? 재미있어 보이네요. 라테라노인이라고 해서 누구나 총을 다룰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총이란 게 원래 저희도 정체를 잘 모르는 무기다 보니. 저희 고향에선 총을 복제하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크로스보우의 제조 기술도 독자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생선뼈를 소재로 하는 crossbow 같은 것도 대부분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제가 직접 만든 디저트 어떠신가요? 부끄러운 일이지만 전 아직 디저트는 25종류밖에 못 만들거든요. 하, 라테라노인 실격이죠. 이 천사의 광륜이요? 왜 삐뚤어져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켈시 선생님께선 뇌 해마 쪽에 이상이 어쩌네 하셨었는데 멀리서 바라보는 것보다 박사님이랑 같이 있는 편이 훨씬 더 즐겁네요. 박사님께선 쉬고 계실 때 얼굴도 굉장히 인상적이시네요. 라테라노 출신 사격 담당 아드나키엘입니다. 총을 다룰 자격은 아직 갖고 있지 않지만 crossbow 실력이라면 선배님들한테도 지지 않을걸요? 절 맘껏 써주신다면 전 그걸로 만족해요. 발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뭔가 망가진 게 있다면 제게 보여주세요. 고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출발 시간입니다. 준비는 되셨나요? 여러분, 사냥을 시작하죠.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어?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얍! Lock on! 모든 게 다 박사님의 계산대로네요. 박사님의 지시 덕분이네요. 작전은 성공했지만 뭔가 좀 걸리지 않으세요? 죄송합니다. 여기 분위기 좋네요. 어라? 박사님? 함께 할 수 있어 저도 기쁩니다. 명일방주. 박사님, 당신에게도 하늘의 축복이 있기를.